예전에 나 친구랑 술 먹고 모텔에서 자는데 술이 많이 돼가지고
음. 어, 나가 있더라. 살다 보면은 이제 인생의 최대 실수들을 많이 하고 살잖아요. 나는 어떤 실수를 기억이 나냐면, 내가 했던 최고의 화장실 실수는 그거예요. 너무 급한 거예요. 너무 급해가지고 이렇게 딱 했잖아요. 화장, 변기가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아 너무 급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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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이러는데 갑자기 옷이 다 젖는 거예요.
뚜껑이 닫혀서 어,
뚜껑이 닫혀갖고. 아, 그런 적 있어요?
그런 적은 없고.
한 번도 없죠? 나는 있었어요. 그런 적이 몇 번.
예전에 나 친구랑 술 먹고 모텔에서 자는데 술이 많이 돼가지고 일어나가지고 그 냉장고 있잖아.
음.
그 냉장고는 작잖아. 모텔 이런 데는. 거기 위에서 싸. 옛날 예전에 거기 화장실인 줄 알았나 봐. 내가.
네가
딱 한 번 그런 적 있어. 술 먹고. 줄 알았는데 그날 거기 이렇게 앉았대.
냉장고에 올라갔어?
그게 화장실인 줄 알았나 봐. 그날 뭔가 왔나 봐.
아기새는 볼일 볼 때 실수를 이제 술 먹고 나면 하는데 어떡하냐면, 처음에 너무 놀랐어요. 대형 사고가 하나 한 터졌잖아요. 방송에도 최초로 말하는데 말이 되겠죠. 컴퓨터 방에서 롤을 하고 있었어요. 롤 끝나고 난 뒤에 중간에 쉬잖아요. 롤 토체스 같은 거 하고 나면.
음, 음,
동해는 내 방에 있었어요. 그때 컴퓨터 방에 앉아 있었고, 예 언니 커피 하나 가져올게 이러면서 냉장고에서 커피를 가지고 오는데, 커피를 가지고 이렇게 그, 그 주방에서 컴퓨터 방 가려고 이렇게 도는데 약간 빛이 딱 비치니까 물이 들어온 거예요, 집에. 나는 물이 새는 줄 알고 천장에서. 나는 이제 옛날에 육 층 살았을 때 물이 또 샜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물이 샌 줄 알고 인테리어도 새로 했는데 어머 좆됐다 싶어갖고 뭐야 이러면서 천장 막 보는데 물이 안 떨어지는 거야. 뭐지? 이러면서 걸레랑 가져갖고 물을 싹 닦고 있는데 색깔도 안 보이지. 어, 왜냐면 아기새 자, 소파에 자고 있으니까 나는 그럼 막 닦고 있었어요. 근데 물이 점점점 저기 이천만 원짜리 텔레비 있죠. 그 밑에 보면 셋탑박스라고 따로 있어요. 물이 점점 이렇게 닦다가 점점점 글로 가는 거야. 어머, 저기서 물이 왜 나오지 이러면서 받침하는 그 진열장에 이제 그 물을 탁 열었어요. 그래서 물이 확 떨어지는 거야. 그럼 뭐고 이러면서 물을 싹 닦는데, 어? 이게 뭐지? 이러면서 주방에 가서 이게 냅킨 있잖아요. 냅킨을 확 갖고 싹 닦아서 노란 거예요.
음.
아기새 그 스스로 오줌 싼 거예요.
음, 미쳤다.
그중 한 시간 동안 닦은 거 알아요? 셋탑박스랑 다.
어.
하, 내가 너 충격 먹어가지고 했잖아요. 그걸로 몇 번 협박해가지고 술도 못 먹게 하고 했는데 이제 협박이 안 통하니까 나도 까발려야죠. 부부가 한 사람은 침대에 한 사람은 장식장에 천생연분이네. <laughs>